안녕하세요. 저는 쪼아입니다. 오늘 그 검둥이가 굉장히 냄새가 나더라고요. 그래서 냄새가 나서 씻길 겸 목욕탕 갔습니다. 굉장히 어이없을 수 있는데 검둥이도 씻길 겸 내 몸무게 체크를 한번 해보자 해서 갔어요. 목욕을 싹 끝내고 목욕하기 전에 몸무게를 체크해주고 다 씻고 나서 옷 갈아입었을 때 그때 몸무게도 체크해줬어요. 50g밖에 안 빠졌어요. 네. 그리고 나서 집에 돌아와서 몸무게를 또 체크했어요. 엇비슷하더라고요. 한 450g 정도 차이 나더라고요. 450g 정도 차이 났는데 그래서 오늘은 이게 맞나 다이어트 브이로그 51일차가 된 기념 목욕탕에 갔다 왔어요. 목욕탕에 갔다 왔는데 저는 목욕탕에 가면 늘 구운 계란과 사이다를 먹는 거 좋아하거든요. 사이다나 콜라를 먹는 거 좋아해요. 근데 오늘은 안 먹었어요. 왜냐하면 거기는 그 목욕탕은 약간 복지적으로 약간 그냥 일반 목욕탕이랑 달랐기 때문에 현금을 받거든요. 왜 현금을 받는지 모르겠는데 계좌이체는 안 되나 해도 안 될 것 같아서 말을 안 했어요. 그래서 오늘은 구운 계란과 콜라를 먹지 못한 상태로 왔습니다. 어차피 집에 오면 사이다가 있으니까 얼마 없지만 내가 다 먹었지만 이거 보세요. 사이다가 진짜 많아요. 왜 사이다를 전시해놨냐 할 수 있는데 그냥 모르겠어요. 그래서 오늘은 이게 맞나 다이어트 브이로그 51일차 기념으로 목욕탕에 갔다 왔는데 그때 오늘 저를 보면서 왜 점점 홀쭉해지나 하시는 분이 계셨어요. 그런 사람 있어요? 하면서 할 수 있는데 당신은 저를 몰라요. 그래서 제가 점점 홀쭉해진다 하시는 분이 계셨는데 언급을 하자면 솔직히 쪘어요. <laughs> 솔직히 살 쪘어요. 솔직히 살이 쪘는데 72kg였는데 지금 73.20, 15, 73.15거든요. 솔직히 74까지 쪘다가 빠지긴 했는데 어차피 찐 거잖아. 네, 맞아요. 그래서 오늘은 약간 씻었으니까 로션을 한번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따갑다. 여드름이 잘 나요, 제가. 나이 들면 안 될 줄 아는데, 나이 들면 안 될 줄 아는데 하더라고요.
지금은 살이 1kg 정도 쪘어요. 한 달 전보다는 좀 쪘죠.
연기가 천천히 피어오르더니 내 가슴 깊은 곳까지 스며드는 것 같았어요. 나는 그날 밤 또다시 잠을 이루지 못했어요.
주름 관리는 안 해요. 그냥 로션 바르고, 오늘 처음으로 발랐어. <laughs> 로션 바르고 약간 피부 관리는 거의 잘 안 하는 것 같아.
세상이 이렇게 말할 걸까? 하지만 고개를 저었어요.
자, 얼굴 볼때기 여드름 심하게 났죠. 약간 자국 생길 것 같아. 아, 너무 슬퍼. 가려야 될 것 같아. 이렇게. 아무튼 그래요. 오늘 검둥이가 목욕을 했잖아요. 목욕을 해가지고 지금 빨래대에 걸려있어요. 그래서 내가 졸교하면서 안 돼 가니까 이런 <laughs> 말을 하면서 아빠가 무시하고 그런데 마음이 아프더라고요.
우리가 그렇게
검둥이가 그러는데 마음이 아프더라고요.
모른 척하면서
그래서 검둥이 말고 다른 인형이랑 놀아야지 뭐 어쩌겠어요.
두근거렸어요.
오늘은
내 팔순을 축하하는 날.
목욕탕 간다고 3,900원 썼거든요. 그래서 마음 찢어지는 것 같아. 그 피 같은 돈을 썼어.
하루하루
그 피 같은 돈을.
마당에 핀
아무튼 오늘은 73kg고요. 한 달에 한 번이라도 목욕탕 한 번 가보는 습관을 가지도록 할게요. 왜 가냐면 검둥이 씻기려고.
알 수 없는
<laughs> 검둥이 씻길 겸 내 몸무게 체크.
속으론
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쪼아쪼아였습니다.
그 눈빛을 외면했어요. 팔순을 앞둔.